숲과 바다, 아름다운 세계도시 안산. 그곳에 있는 안산디자인문화고등학교. 학생들의 꿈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안산디자인문화고등학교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안산디자인문화고등학교는 교통편이 잘 마련되어 있어 학생들이 편리하게 통학을 할 수 있습니다. 안산시 단원구에서 학교까지 약 사십 분 정도 소요되며 사 호선 중앙역에서 승차하여 상록수역에 하차하고 버스를 이용해 학교로 오시면 됩니다. 생명이 숨쉬는 마음의 휴식처 시흥. 시흥에서 학교까지 약 한 시간 정도 소요되며 사 호선 오이도역에서 승차하여 상록수역에 하차하고 버스를 이용해 학교로 오시면 됩니다. 역사와 문화가 아름다운 도시 수원. 수원에서 학교까지 약 한 시간 정도 소요되며 수원역 에이케이플라자 정류장에서 승차하여 상록중학교 버스 정류장에 하차하고 학교로 오시면 됩니다. 안산디자인문화고등학교에 가기 위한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걸어서 가거나 버스를 타거나 지하철을 타거나 어떠한 방법으로든지 목적지를 향해 나아간다면 결국 목적지에 도달하게 됩니다. 꿈을 이루기 위해서 꿈의 목적지를 향해 나아간다면 그 방법이 어떻든 꿈을 이루어낼 수 있습니다. 꿈과 열정이 넘쳐나는 학교, 학생들의 꿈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학교, 안산디자인문화고등학교.